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울산의 사위 심서방 심현섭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울산 사위 엉엉. 네. 아 추워 추워 아 추워 아 뜨거워 가리고 아 추워 추워 아 추워 앗 앗. 요즘 정말 춥죠. 아, 하도 웅크리고 있었더니 이 심서방 어깨가 반은 약간 쪼그라든 것 같습니다. 아, 연초부터 동장군이 그 저희 청송심씨 중에 제일 못된 심씨죠. 아, 심술이 났나 봅니다. 아, 요즘처럼 일교차가 십 도 이상 날 때는 더욱 건강에 유의하셔야 하는데요. 아, 따뜻한 음료를 자주 드시고 외출할 때는 방한에 꼭 신경 쓰셔서 우리 모두 아프지 않는 겨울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리 추워도 오늘 따뜻하고 힘차게 울산시대를 시작해 볼까요? 우리 모두 다 같이 울산시대 출발! 네, 한 주간의 뉴스를 순위로 정리하는 랭킹 뉴스 시간입니다. 아, 랭킹 뉴스 하면 바로 떠오르는 그녀가 있죠. 함께 불러볼까요? 김다은 아나운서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랭킹뉴스 김다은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도 벌써 절반을 지났는데요. 이번 한 주 울산 시민들은 어떤 소식에 관심을 보였을까요? 지금부터 키워드로 만나볼게요. 먼저 삼 위는 승부수입니다. 온라인 유통업체의 공세 속에 전통시장이 갈수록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죠. 최근 울산에서는 상인들이 새벽 배송을 자구책으로 내놓고 온라인 채널로 주문받은 신선식품의 직배송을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더 이상 손님을 기다리지 않고 찾아간다는 전통시장의 생존 전략이 통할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다음 키워드는 최하위입니다. 희망 이공이육 나눔 캠페인이 이달 말 종료를 앞둔 가운데 울산 사랑의 온도탑 온도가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최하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올해 울산의 목표액은 칠십이억 오천만 원이었지만 지난 십삼 일 기준 모금액은 사십팔억 육천여만 원에 그쳐서 시민들의 관심과 참여가 절실한 상황인데요. 왜 이렇게 나눔의 손길이 줄어들었을까요? 현장에 취재 기자 나가 있습니다. 신민구 기자.
꽁꽁 얼어붙은 사랑의 온도탑 위로, 꽁꽁 얼어붙은 사랑의 온도탑 위로. 냐옹. 아, 나 근데 왜 온도가 안 올라가냐고요. 울산이 부자 도시라고 하던데 맹구한테 거짓말한 거 아니죠? 나 그런 거 싫어하는데. 사랑의 온도탑 온도가 꼴찌라니 정말 이래서야 되겠습니까? 사실 요즘 예 물가도 많이 오르고 애들 교육비도 많이 오르고 아파트 값도 오르고 내 가발도 올라가고 어? 내 출연료만 안 올렸는데 시청률은 고공행진 십 퍼센트를 넘어섰는데 왜 내 출연료는 안 오르고 있냐고요. 근데 이거 제가 쓴 거 아니에요. <laughs> 왜? 뭐라고요? 여러분 월급도 제자리라고요? 아, 그 마음 압니다. 살림살이가 정말 빡빡하죠. 소고기 사 먹기도 힘들죠. 그래도 우리 사랑의 온도탑 불 좀 지피면 안 될까요? 푸식푸식 이 맹구는 믿습니다. 우리 울산 시민을 가슴이 가슴이 어, 오늘 안 그러는데 아무튼 불타오르네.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아. 여러분 속보입니다. 드디어 울산 사랑의 온도탑이 백 도를 넘어갔다고 합니다. 아, 이런 뉴스 듣고 싶다. 제발 하이볼 좀 데펴 마시고 싶다. 제발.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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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여러분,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나눔의 온도가 백 도를 넘길 수 있도록 더 많은 관심과 참여 보내주시고요. 저는 계속해서 뉴스 이어갈게요. 이번 주 일 위는 표창입니다. 유니스트 리더십 센터가 제십사 회 대한민국 교육기부대상 시상식에서 교육부 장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유니스트 리더십 센터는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십사 년 동안 지역 청소년 삼만 삼천여 명에게 과학과 기술, 수학 등에 기반한 진로 탐구 교육을 제공해 왔는데요. 유니스트의 자세한 교육 기부 활동이 궁금하다면 계속해서 채널 고정해 주세요. 지금까지 랭킹 뉴스 김다은이었습니다.
네, 모두가 궁금해하는 뉴스를 깔끔정, 아주 깔끔하고 꼼꼼하고 정확하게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아, 얼마 전에 울산의 한 대학교에 아주 의미 있는 수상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제십사 회 대한민국 교육기부 대상에서 교육부 장관 표창을 빰빠라밤 받은 건데요. 도대체 어떤 상이길래 제가 의미심장하게 의미가 있다고 표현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궁금증을 풀어보겠습니다. 최영도 센터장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울산시대 시청자분들에게 인사부터 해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유니스트 리더십 센터에서 센터장 직무를 맡고 있는 최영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유니스트 리더십 센터, 아, 어떤 곳인가요? 리더십이 강한 사람들이 모인 곳인가요?
네, 리더십이 강하고 책임감이 뛰어난 젊은 인재들을 육성하는 곳이 저희 유니스트 리더십 센터입니다.
네.
아, 유니스트 학생들을 그 미래의 멋진 리더로 성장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네.
또한 그 울산시나 울주군, 북구청 등의 지원으로 지역 청소년 대상으로 교육 기부 활동도 같이 수행하고 있습니다.
아. 아, 교육 기부.
예, 예.
아, 오늘 아주 어, 궁금한 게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이번에 그 리더십 센터가 교육부 장관 표창을 받았다고요?
네.
뭘 했길래 그렇게 큰 상을 받았습니까?
아, 정확하게 좀 말씀드리면요.
네네.
대한민국 교육 기부 대상입니다.
기부 대상.
예, 예. 교육부에서 어, 교육 기부 문화 확산에 공이 있는 뭐 기관이나 개인한테 주는 상인데요.
네. 네.
저는 이번에 그 한 뭐 오 대 일 넘는 경쟁률로 제가 들었는데요. 그 경쟁률을 뚫고 어, 저희 울산과학기술원 유니스트의 명의로 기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예, 한 육 개월 동안에 뭐 한 일, 이 차의 엄격한 뭐 심사도 거치고 공개 검증도 거쳐가지고 저희가 그 삼성전기, 뭐 한국가스안전공사 같은 그런 큰 기업들, 그 공공기관들하고 어깨를 나란히 해가지고 표창을 받았습니다.
아. 네네. 오.
한 육 개월 기간 동안 제가 좀 가슴이 조마조마했는데 좀 저는 개인적으로는 될 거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네. 역시 그 예지력 때문에.
아, 예.
아, 어떤 교육 기부를 하셨길래 공을 인정받으신 건가요?
저희 그 유니스트는 그 교육기부 활동이 다른 데하고 완전히 차별화되어 있습니다. 그 지금 보면 해외 선진국에서 주력하고 있는 스템 교육 방식이라는 걸 도입해가지고 예, 교육 기부를 하고 있는데요.
스템. 스템이 어떤?
예, 스템이 이게 좀 처음 들어보시죠?
네. 에스티이엠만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에스 티 이 엠. 그 S는 사이언스의 S, 과학. 음. 그다음 T는 테크놀로지의 고, 기술.
네.
그다음에 E는 엔지니어링의 공학.
네.
M은 mathematics의 그 수학.
멤버십인 줄 알았는데. 아, mathemati, 아, 수학.
<laughs> 예, mathematics.
아, 예, 예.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지식을 활용해서 현실에 일어날 수 있는 문제들을 우리가 교육 프로그램으로 재구성합니다. 음. 재구성해가지고 아이들이 이런 문제를 풀려면 여러 가지 지식을 융합해가지고 풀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발하게 문제를 푸는 와중에서 뭐 창의력도 기르고 뭐 이런 거를 경험하게 하는 교육 방식입니다.
네.
좀 쉽게 말씀드리면요. 그 요새 최근에 그 유행, 뭐 뭐랄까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었던 싱크홀 아시죠?
네네, 싱크홀.
예, 땅이 이렇게 꺼지는 현상.
네, 아우, 무섭죠.
예, 싱크홀이 보면 그 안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뭐 학문적인 지식을 보면 그쪽에 뭐 유체역학도 있고 또 물리적인 상황도 있고 음. 또 토목공학도 있고 이래가지고 여러 가지 그 지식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그 요거를 교육적인 프로젝트로 이렇게 만들어서 학생들이 이 문제를 풀면서 싱크홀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이런 과정을 보는 문제를 풀면서 아, 그 안에 토목공학의 지식도 배우고 물리 지식도 배우고 수학 지식도 배우게 되는 겁니다. 그 와중에서 아이들이 뭐 그 창의력도 기르게 되고 또 융합적인 사고력도 기르게 되고 하다 보면 또 여러 가지 문제도 발생해가지고 아이들 또 옆에 있는 팀원들끼리 같이 중고생들이 친구들하고 협업하는 방법도 배우는 이런, 이런 과정이 스템 교육 방식입니다.
울산 청소년들에게 교육 기부를 한 게 일, 이 년이 아니라고 이렇게 들었는데 얼마나 된 건가요?
저희가 이천십이 년부터 이게 교육 기부 활동을 진행했는데요.
네네.
그 교육 기부 활동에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를 많이 진행했습니다. 음. 저희가 보면 학교에 슈퍼컴퓨터 센터도 있고요.
오.
전자현미경도 있고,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뭐 세균을 배양하는 실험실도 있고, 그래서 학생들이 여기 와가지고 슈퍼컴퓨터도 돌려보고, 그다음에 태양전지도 직접 만들어보는 밖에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경험을 이렇게 하게 되는 거거든요.
네. 예.
그리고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스템 같은 과정을 거치면서 뭐 독특한 프로그램을 이렇게 진행해보는 경험도 하기 때문에 그런 경험을 많이 제공하고, 그 좀 더 인상 깊은 일은 저희 학교에 보면 그 조정 아십니까?
네.
수상 스포츠.
이거, 이거, 예, 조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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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조정 스포츠를 통해 가지고 그 청소년들을 그 팀워크도 가르치고 리더십도 가르치고 체력도 키우고, 아, 지금, 지금 나오네요.
오. 야.
이 우리 태화강에서 이런 그 활동을 우리 지역에 있는 중고생들이 와가지고 같이 하면서 조정 저거는 이게 한 사람이 힘이 세다고 배가 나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이게 타임이 딱 맞아가지고 같이 노를 저어가지고 쫙쫙 나갈 때 앞으로 나가기 때문에 거기서 야, 우리가 이 힘을 합쳐야 되는구나, 팀워크를 발휘해야 되는구나, 뭐 이런 것도 가르쳐주는 여러 가지 이런 교육 기부 프로그램도 진행했습니다.
음. 예. 아, 여러분 그 지금까지 쭉 들어보시면은 어, 그래도 약간 조금 더 궁금한데 하실까 봐서 아, 백문이 불여일견 아니겠습니까? 교육 기부 현장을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고 이야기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보시죠.
아, 친구들이랑 협력해서 자동차 만들고 또 이제 안 되는 부분을 수정해 나가면서 그 목적지에 도달하니까 정말 재밌는 것 같았습니다.
이야, 멋집니다, 멋집니다. 아, 오십 대는 못 들어갑니까?
오십 대도 들어갈 수 있도록 제가 다시 프로그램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 삼십 년 걸리죠.
<laughs> 예.
<laughs> 아, 부럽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는 아, 교육 기부에 참여한 학생들도 함께 나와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차례대로 인사부터 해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유니스트 원자력공학과랑 기계공학과를 복수 전공하고 있는 백인성이라고 합니다. 이십오 년도에 스템 멘토단으로서 같이 참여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그리고
저는 유니스트 경영과학부 삼 학년 재학 중이고 올해 유니스트 스템 멘토단 회장으로 활동했던 김수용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그 우리 두 학생은 어떻게 교육 기부에 참여하게 되었나요?
네, 저는 충남 지역에서 진행했던 과학충전에서 참여해본 경험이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직접 쓰리디 펜을 가지고 제 상상력을 발휘해서 제품을 만들어 본 적이 있었는데요.
네.
이 과정에서 쓰리디 펜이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에 대한 과학적 지식이 제가 유니스트에 들어오는 이게 기폭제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때 겪은 경험을 이제 울산 지역 학생들에게도 같이 나눠보고 싶어서 같이 멘토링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옛날을 회상하면서 어, 이렇게 이제 이, 이 공감대를 좀 형성하면은 그 청소년들한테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했군요.
네, 맞습니다.
네. 어, 우리 캠프에서는 어떤 역할을 담당했어요?
어, 캠프에서는 실험 멘토로서 참여를 했었습니다.
네.
지금 이슈화가 되고 있는 과학적, 공학적 기술들을 바탕으로 실험을 설계하고 같이 진행하는 역할을 했었, 했었는데요.
네.
이번 캠프에서는 전기 자동차를 가지고 고등학생 학생들과 직접 같이 제작해보는 실험을 했었습니다. 저는 이제 교구를 준비하거나 전, 전기 자동차에 대한 원리만 설명해주고 직접 고등학생들이 설계부터 제작까지 다 완성하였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이걸 내가 혼자 할 수 있을까?
음.
라는 의문에서 시작을 했지만 이제 파이널 발표와 같이 직접 자신들이 운전하고 나가는 걸 보니까 환호성도 지르고 뿌듯해하면서 우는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참 고단한 점도 많긴 했지만 같이 준비하는 기간 동안 저도 완전 행복했었습니다.
아. 네. 아, 예. 근데 우리 옆에 학생은? 네.
어, 네, 저 같은 경우는 경영과학부 재학 중인데요.
네네.
경영과학 안에서도 금융 분야를 수학이나 에이아이 분야를 통해서 분석하고 모델링하는 쪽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네.
이를 활용해서 보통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수학이 재미없고 어렵다, 어렵다 보니까 수학을 배워서 나중에 어디다 써먹지? 이게 꼭 필요한 거야? 같은 질문을 많이 하곤 하는데요. 그래서 요즘 핫한 키워드인 금융과 투자를 수학을 이용해서 설명하는 네, 수업을 준비했었습니다. 이와 같은 수업을 통해서 학생들에게 좀 더 안전한 지식을 전달하고 수학에 흥미를 붙일 수 있도록 유도하였습니다.
그 사실 참여하는 청소년들과 나이 차가 얼마 나지 않잖아요. 그래서 더 친구 같은 분위기 속에서 진행했을 것 같은데 우리 현장 분위기는 어땠어요?
네, 맞습니다. 처음엔 과학 이런 멘토링을 시작할 때에는 나이 차가 얼마 나지 않아 호칭도 애매했던 적이 많습니다. 하지만 점차 진행하다 보니까 이제 동네 형, 형동생 할 정도로 친해져서 이제 파이널 라이브 이런 마지막 발표 시간에는 어깨 동무하고 이제 실제로 끝날 때는 진짜 형이라 부르는 친구도 있고 지금 올해 대학교를 입학하는 친구들도 있었었습니다.
<laughs>
지금도 앞으로 대학 생활에 대해서 물어보는 이런 친구들도 있었기 때문에 한순간에 과학 멘토링이라고 하지만 전체 앞으로의 삶에 있어서 멘토가 되는 것 같아서 행복합니다.
네. 그 말도 참 잘하네요. 네.
감사합니다.
그 직접 우리 경영대 학생 어, 참여를 해보니까 잘했다 싶죠?
네, 너무 잘했다 싶고요. 특히 느껴지는 건 제가 학교 근처에서 자취를 하고 있는데 어, 동네를 돌아다니다 보면은 참여했던 학생들을 직접 마주치곤 합니다.
네. 음.
그럴 때는 뭐 학습지는 어떤 걸 사야 할지 아니면 연애 같은 일상적인 고민을 털어놓기도 하고요. 그런 걸 들으면서 저도 학창 시절에 그런 형 누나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곤 하는데 제가 지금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니 정말 보람찬 순간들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 옆에 분은 여학생이신가요? 아니면
네, 아닙니다. 저는 옆에 대학생들을 도와서 그 스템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리더십 센터 직원 하내희라고 합니다.
아, 직원분이시고, 예.
안녕하십니까?
그 어쩐지 이제 학생들이 얘기할 때 계속 옆에서 이렇게 흐뭇하게 쳐다보시는데 프로그램을 준비하면서 뭐 힘든 점 많으시겠죠? 뭐 어떤 점들이 계속 힘드신가요? 지금 이 자리도 힘드신가요?
네.
네. <laughs>
가장 힘든 점은 아무래도 학생들이 잠을 안 잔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잠을 안 자.
네, 그래서 저희가 캠프를 진행할 때 보면은 저도 직원인지라 여섯 시에 퇴근하고 싶은 마음이 큰데요. 근데 학생들이 실험을 시작하고 나면은 눈이 초롱초롱해서 잠들 생각을 안 합니다. 뭐 집에서 그 시간이면은 일찍 자겠다고 할 텐데 이게 공부가 아니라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의 일들을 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조금만 더 하면 안 되겠느냐, 조금만 더 하겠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하면 저는 이제 빨리 가고 싶은 마음에 이제 그만하고 자고 들어가면 안 되겠냐, 뭐 이렇게 쫓아다니면서 저는 학생들이 좀 말리는 편에 속합니다.
음.
그래서 프로그램 끝날 때 되면 학생들이 이제 밤새면서 그렇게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보니까 정이 깊게 들어서 이제 눈물 글썽거리면서 이제 헤어질 때 되면은 학생들이 아, 자기 몇 년 뒤에 여기 신입생으로 올 테니까 꼭 기다려달라, 뭐 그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요.
네.
실제로 저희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멘티 학생이 멘토가 되어서 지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멘토들 학생들 보면 그때 가장 뿌듯함을 느끼고요. 그다음에 멘토 학생들도 아, 선생님 힘들어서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하고도 또 내년에도 다시 멘토로 이렇게 지원하게 됩니다. <laughs> 그래서 이게 아마 멘토링의 중독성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뭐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는 좀 힘들어도 이게 좀 보람되는 일이라서 지금까지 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방송을 보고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싶다는 청소년이 아마 한 오백만 명 정도 어, 늘었을 것 같습니다.
오- 올해도 진행하시는 거죠?
예, 물론 올해도 계속됩니다. 어, 저희가 프로그램이 주로 칠, 팔월 여름방학을 이용해서 여러, 여러 가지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학교 쪽에 이런 프로그램을 하니까 어, 뭐 학생들 신청을 좀 받아서 추천해 주십시오 하면 보통 한 오월 내지 유월 정도에 에, 학교 쪽으로 공문이 나갑니다. 음. 공문이 나가면 학교에서 어, 신청자 받아서 진행하게 되고요. 그 약간 뭐 좀 더 상세한 내용은 저희 유니스트 리더십 센터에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네네.
그쪽을 한번 봐주시면 뭐 어떻게 진행되고 세부적인 내용이 좀, 좀 있습니다.
아, 끝으로 유니스트가 진행하는 교육 기부가 어떤 역할을 했으면 하는지 그 바람이 있으시다면 말씀해 주시죠.
네, 그 전문가들의 말에 따르면요, 인공지능이 한 십 년 지나면 지금보다 백만 배 이상 더 성장할 것이라고 그 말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가면 준비가 된 사람들한테는 그게 기회가 되겠지만 그렇지 못한 친구들에게는 그 위협이 되기도 합니다. 어, 지금 이제 그 미래 시대가 되면 어, 그 어떤 지식을 머릿속에 누가 많이 알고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똑똑한 에이아이한테 어떤 질문을 어, 물어보느냐에 따라서 실력이 갈리는 시대가 될 것입니다. 아, 유니스트 스템 캠프는요, 어, 우리 아이들에게 완성된 내비게이션을 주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 스스로가 지도를 만들고 나침반을 들고 탐험해가는 방법을 가리키는 교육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 이러한 그 과정을 통해서 자기가 창의력도 기르고 융합적인 사고도 기르게 됩니다. 그 앞으로 어, 인공지능이라는 거대한 그 쓰나미가 밀려오더라도 우리 아이들이 그 두려워하지 않고 스스로 자기의 길을 개척해 나가는 지혜와 용기 그리고 통찰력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교육이 되도록 저희가 노력하겠습니다.
아, 말씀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도 유니스트의 교육 기부가 청소년들이 어, 밝은 미래를 열어가는 힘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응원의 박수 다시 한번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